그렇구나. 제길.
이러면 안 되지.
애들 떴다고 할 때마다 문 앞에 뛰어가서 보고 싶어. 아, 요즘 크리스탈로 재료 바꿔주는데 왜 재료를 크리스탈로 안 바꿔주지? 나는 너무 부족한데.
<laughs> 그랬으면은 잡으러 갔지.
야, 가주류액이 더 열두 개 있는데 그 크리스탈로 바꿔줘. 그리고 이거, 이건 또 어제 누가 해준 말인데 에우레카 만렙 찍으면 공략 수첩에 크리스탈 넣어달래.
바꿔줘. 당신은 필수. 씨발. 어, 그것도 괜찮은데?
괜찮지. 그러면 고인물들이 다들 공략 수첩을 살 거 아니야.
응.
욕줄놈은 생각도 안 하는데 우리끼리 괜찮네 이지랄 하고 있지.
읽어볼까?
한장.
오, 연구 가능.
얕보지 말라고.
어, 뭐가 떴나 보다. 미니언 떴네?
음, 미니언 괜찮지. 밑에 뜨는 것들 중에는 제일 먹을 만한.
맞아. 음,
플라우로스랑 소피스트 레우코시아는 너무 귀찮단 말이야.
맞아. 레우코시아는 게다가 밤에만 떠.
플라우로스는 걔가 너무 빨빨거려서 가기 싫고 소피스트는 바람 속성이라서 미스나서 가기 싫고.
맞아. 그래도 소환하는 사람들 보면은 참 감사히 먹겠습니다.
실례.
그럼 한 먹으면
얕보지 말라고. 읽어볼까?
이거 호칭 먹어봄?
아니? 구경도 못 해봄.
페미는 먹었다던.
실례.
응,
부럽다.
부럽다.
근데 원래
실례.
여기서 칼카가 뜨잖아요.
응, 응.
안 돼.
나한테 그리나가 있어. 얘 원래 거두 아니 원래 둘 다 거선탑에서 뜨는데 칼카가 거래 가능이거든요.
아, 그리나는 거기서 뜨는 거 아니야? 어, 거탑. 응, 응.
근데 그 이 두 개 여기서 뜨고 그리나는 여전히 거선탑에서
그리나가 파란색만 맞지?
칼카가 빨간색이야.
현장인가?
응.
아이고, 실내가.
야, 도망가지 마.
하하하하하. 나는 원거리다.
도망가지 마. 그냥 제자리에서 맞아.
난 할 수 있다.
실례. 읽어볼까? 펜과 수첩은 필수야. 칠, 칠, 차.
여기 장판 잘못 깔리면 도망갈 데가 없거든요.
난 뭘
역시 파탕 무기를 제타랑 아니만가 저거?
맞아.
읽어볼까? 매트리죠.
나이스. 이랑포.
둘 다 아니야.
얕보지 말라. 실례.
음. 둘 다 아는 거야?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아, 저건 전 단계구나.
비켜봐.
어,
안 돼.
라이코는 저런 게 가능해서 좋아.
그 라이트 건방 색깔 다르게 하는 거?
응, 응. 저게 너무 좋지 않아?
난 투명 방패 좋아해서.
<laughs> 아, 나도. 나 그거 뭐지? 그거 들고 다닐 때는 투명 방패 항상
얕보지 말라. 들어가.
그 오딘이 들고 다니는.
아하, 잠잘
아, 어, 잠깐.
읽어볼까? 얕보지 말라. 필수. 얕보지 말라고.
헐,
봐봐, 내가 타고 다니는 스콜이야.
매트리죠.
하나. 이빨 뽑아주세요.
바로
멀쩡한 니콜의 송곳니를 발치함.
안 돼.
다 뽑자. 아니지, 성군님만 뽑.
야, 맞아. 송곳니, 송곳니 네 개잖아. 야,
아, 얼마나. 라이호.
나와 같이 이제 떨어져.
아이고, 이거 뒤에 공작 빛깔 완전 끄다바퀴처럼 생겼어.
읽어볼까? 왜 이러시나. 비켜봐.
아니,
약 보지 말라고.
뭐, 뭐라고 하더라? 빗자루.
나 긴가보다는 라이브가 훨씬
왜 이러시나. 읽어볼까? 실례.
그런 게 없어. 아, 그 삐까도 먹었어야 했는데, 진짜. 시간만 좀 더 있었으면 했을 것 같아.
왜 이러시나. 실례. 약 보지 말라고. 매트리스. 비켜봐.
일 긴가보다 훨씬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얻기 힘든 것.
배우면 돼.
오즈마.
그리고 나 지금 클리브 하는데 나 지금 너무 잘해. 미쳤나봐. 나 이거 치킨가 봐.
약 보지 말라고.
어?
난 잘하는 클리브가 너무
나 지금 클립. 어머, 나 지금 너무 잘하는데? 나 레전드야 지금.
실례.
아유, 축하해.
보여줄까?
보여줘. 가공해봐.
어, 클리브 너무 잘.
이랬는데 존나 막 개처발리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봐.
떨어지고
읽어볼까?
아직 초반이네.
난 레벨 먹겠다.
야, 쟤도 진짜 어지간한 씹겜창이다.
매트리스. 펜과 수첩은 필수야. 바로
잘하는 건 잘했는데 근딜은 뭐야?
나는 근딜을 할 수, 아니, 나는 포지션 대충 할 수 있는데 다. 근데 하는 캐가 정해져 있어. 다른 캐는 못해. 아예. 근딜은,
근데 여태까지 했던 거 생각해도 칼을 레나 이 칼 레나 이글 정도밖에 없네.
바로 이 협조 감사. 콜라로 때우면 돼.
근딜은 나는 걔네밖에 못해.
협조 감사.
나는 히카르도밖에 못해.
카로도 개어려운데.
읽어볼까?
히카르도
근데
협조 감사.
그냥
절대 절대 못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 카로.
실례 들어갑니다.
나는 걔가 제일 어렵던데. 그 그냥 카를로스보다 어렵지 않나?
실례.
근데 모르겠다.
협조 감사.
일단 카를로스 백라이딩 맞추면 일 인분이기 때문에
<laughs> 대박.
<laughs> 저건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다.
읽어볼까?
오, 야, 디아나 죽는다.
들어갑니다.
디아나 대체.
미안.
꽃, 꽃, 꽃녀 죽는다. 어, 죽였네. 헐, 대박.
읽어볼까?
아,
내가 가진 거
실례.
재밌지.
중에 제일 팝창 같은 탈 것. 뭐냐?
콜라로 때우면 돼.
별로 팝창 같은 탈 것이 없어요.
네? 몰볼 있잖아요.
왜 이러시나.
볼볼은
비켜봐.
볼볼 다음에 이거밖에 안 되고.
이 주나 걸린 거지.
왜 이러시나. 비켜봐.
음.
협조 감사.
이거도 있고요.
협조 감사. 들어가. 실례. 콜라로 때우면 돼.
있고요.
음,
아이, 이것도 있어요.
나는, 어, 이거?
비켜봐.
고릴라는 딱히 안 가지고 싶어서 지금 밀어두고 있어.
이건 내 내 힘, 내 손으로 만들었다는 게.
<laughs> 이거랑,
이제 이슈분 첫날에 미쳐가지고 다들 랭킹전 했잖아. 서버별 랭킹이라서.
음,
그때 나도 서버별 랭킹을 뛰어서 부흥권이 개 많이 생겼는데 어디다 쓸지를 모르겠는 거임.
떴다.
그래서 그냥 제일 비싼 거 덜렁 샀어요.
펜과 수첩은 필수야.
그랬더니 고릴라가 나왔다. 아, 나 빗병기 있으면 빗병기 자랑했을 텐데. 빗병기가 없어서 씨발. 쪽팔려서 자랑 못함.
이거는 전복사 백십사 페이지고요.
뭘 두려워하는 거지?
맞아. 그것도 있어.
실례.
나는 구미호가 없어. 아, 저거, 전장? 그거 아닌가?
그거 한, 한, 그건 안에서만 돼.
흑화단에서 백등인가? 어.
이거 있고요. 그다음에 구미호 있고요.
아, 구미호 부럽다.
아마로 있고요.
<laughs> 씨발.
입변기 있고요.
씨발.
실례.
소름.
레우스, 레우스 있음.
펜과 수첩은 필수야.
아, 나 이것도 없네. 나 이- 없는 거 너무 많아. 사 페이지밖에 안 돼, 살 거.
이거, 이거, 요, 뭐야, 나도 사 페이지밖에 안 되는데 지금 대체 뭘 산 거임? 안 돼, 나 유료 탈 것을 안 사서 펜리르도 안 사고 고래도 안 사고.
나는, 펜리르는 유로 아니지 않나?
그, 오토바이 펜리르.
아, 난 오토바이 있고, 유료는 거의 조금 산 거 같은데. 두 마리인가?
얕보지 말라고.
나 유료를 한 개도 안 사.
오토바이, 오토바이는 씨발 내가 너무 좋아해서 샀어.
나 이거 있어.
간지나더라. 어, 나도 그거 있어.
이거는 약, 이게 얻기 힘든 이유는 신수초대 구십 일이라는 거.
이거.
음, 트윈타니아 있어.
음. 나 이거 얻기 힘든 줄 몰랐는데, 얻어, 막, 얻기 힘들다.
지금 인싸라서 그럼.
캠이랑 만두가 있어서 그런 아, 그건 없어.
달려서.
나 탱커 탈 거 하나도 없어.
읽어볼까?
얘랑,
들어가.
그거 전사잖아.
실례.
그건 아니지.
펜과 수첩은 필수야.
그리고 뭐였지? 야만쪽 탈 것이 다 있어.
읽어볼까?
내가 만족할 것도 없어, 거의.
심지어 얘 탈 것이 사 페이지나 있는 거지.
헐?
실례.
왜 나 사 페이지나 있지?
읽어볼까?
실례. 칠. 얕보지 말라고. 자.
사 페이지인데 삼 페이지에 딱 한, 하나 넘어가서 딱 한 게 있는 거예요. 라이고가 딱 사 페이지 하나 있어.
펜과 수첩은 필수야.
저는 구십육 개 있어요.
얕보지 말라고.
저는 칠십육 개 있어요. 어, 럼버잭 때 가자.
비켜봐.
아, 날봐.
실례. 칠. 읽어볼까?
알피지 안에.
얕보지 말라고.
어, 파가가 있다.
뭐지? 누가? 감역
매트리스.
크리스트를
집은 눈보란가? 아닌데 그냥 눈인데? 자결파 때문에 왔나?
안 돼.
하하꾼 소환해줘.
자결인데 왔네.
멋진 피사체잖아. 부족해.
또 재능충 아니야?
자결인데 혼자 보는데 왜 왔?
들어갑니다. 실례.
응. 왜 왔대? 뭔 일이래?
읽어볼까? 바로
빠빠빠빠.
꽃의 향기를
얘들아 안녕.
콜라로 때우면 돼.
펜테 얘기를 꺼내네. 반응도 없네.
아, 완전 나. 왜 요즘 매일 오늘 온갖 애들이 나한테 인사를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
이거지? 인사 받아줘.
내가 맨날 새벽에 생각해서 그래.
실례. 바로
나는 애들이랑 친해지고 싶은데 애들이 내가 싫나 봐.
아, 그게 아니라 맨 애매한 애들만 나한테 인사해.
뭐지? 두 번째 보나?
아, 뒤지게 잘했는데 여태까지. 아, 존나 사기다 클리브. 딜 봐.
윤찬 님 랩.
응? 뭐야, 씨발, 혼자 오십사 렙이야. 도라인가 봐. 미쳤다.
나는 얘도 싫어, 사실.
다들 한마디씩만 해주지. 들어가.
얘가 코끼리, 코끼리, 코뿔소 어쩌고 방어 쓰면 회피 올라가서 싫어.
비켜봐. 까불지 말지.
이거, 이거, 이게 싫어.
뭐야 갑자기?
짜리.